청주 마이크로병원은 국가대표선수촌 지정병원으로 운동선수부터 일반 환자까지 모두에게 체계적인 진료와 재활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진단, 비수술 치료, 재활 치료로 이어지는 원스톱 치료 시스템을 구축하여 환자 한 명 한 명의 상태에 맞춘 맞춤형 치료를 제공합니다. 일. 정확한 진단이 치료의 시작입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정형외과 전문의를 중심으로 엠알아이, 씨티, 초음파 등 정밀 영상 진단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통증 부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손상 원인과 근육 관절의 기능적 불균형까지 함께 평가하여 통합적인 진단을 내립니다. 특히 스포츠 손상, 인대 연골 손상, 어깨 무릎 통증, 척추 질환 등 비수술로 호전 가능한 질환군은 불필요한 수술을 지양하고 회복 중심의 치료 계획을 세웁니다. 이. 비수술 치료로 자연회복을 돕는 통합진료. 청주 마이크로병원에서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를 최소화하고 환자 개개인의 회복 가능성을 높이는 비수술 치료 중심의 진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비수술 치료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사치료, 염증이나 통증 부위에 직접 약물을 주입해 빠른 통증 완화, 체외 충격파 치료, 힘줄이나 인대 손상 부위에 미세 충격을 가해 재생 유도, 도수치료, 운동치료 전문 치료사가 자세와 근육 균형을 바로잡고 기능 회복을 돕는 치료, 신경차단술, 고주파 치료, 신경 주위 염증과 통증을 조절하여 일상 복귀를 지원. 이러한 치료는 전문의의 진단을 기반으로 통증의 원인과 정도에 따라 개별 맞춤으로 시행되며 치료 효과와 환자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삼. 재활치료센터에서 이어지는 회복 프로그램. 마이크로병원 내에는 재활전문치료센터가 운영되고 있으며 전문 재활치료사와 협업하여 치료의 연속성을 유지합니다. 환자는 진료실에서 비수술 치료를 받은 뒤 바로 재활치료실로 이동해 근력 강화와 기능 회복을 위한 훈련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로봇 재활치료 시스템 등 첨단 재활 장비를 통해 수술 후 초기 회복 단계, 근력 및 균형감 향상 단계, 일상 복귀를 위한 고기능 회복 단계까지 단계별 맞춤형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는 선수들이 경기 복귀를 위해 받는 수준의 과학적 재활 프로그램으로 일반 환자에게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적용됩니다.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대한체육회 국가대표선수촌 지정병원으로서 부상 예방과 회복을 위한 의료 지원 경험을 바탕으로 일반 환자에게도 동일한 수준의 체계적인 치료를 제공합니다. 정확한 진단, 적절한 비수술 치료 기능 중심 재활을 받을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만들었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정형외과, 성형외과, 신경과, 내과, 재활의학과 등 다양한 진료과가 유기적으로 협진하여 환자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살핍니다. 특히 고령 환자나 만성 통증 환자의 경우 단순 통증 완화에 그치지 않고 생활 속 자세 교정, 근육 강화, 재손상 예방까지 고려한 포괄적 치료 계획을 제시합니다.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진단부터 회복까지 한 번에라는 원스톱 진료 체계를 통해 국가대표선수촌 지정병원으로서의 전문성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모든 환자분들이 보다 안전하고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보건복지부 지정관절 및 수지접합 전문병원입니다. 전문병원 지정은 해당 진료 과목의 진료 실적 전문 의료진 첨단 장비 환자, 안전관리 체계 등 까다로운 국가 기준을 충족해야 받을 수 있는 공식 인증입니다. 이로 인해 마이크로병원은 관절 및 수부 등 외상 치료 분야에서 높은 전문성과 안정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의료기관 평가 인증원 인증을 획득하여 환자 안전진료 프로세스 감염 예방 등 전반적인 의료질을 인정받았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환자에게 최상의 의료를 제공하기 위하여 몇 가지 특별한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그 대표적인 시스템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전문의 응급수술 및 진료와 분야별 전문의 협진 시스템으로 적시의 환자 맞춤형 의료를 제공하며 환자 중심의 원스톱 진료 시스템과 응급 상황에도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응급진료 시스템을 구축하여 환자에게 안전하고 신속 정확한 진료를 제공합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지정회복 기재활의료기관인 마이크로 재활병원과 진료 연계를 통하여 수술 환자에게 효과적인 전문 재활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병원급 최신 의료시설을 갖춘 다섯 개의 무균 수술실을 확장 오픈하여 환자들에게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의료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국가대표선수촌 공식협력병원 지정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지정 산재의료기관 평가, 최우수기관 선정 등 전문성을 인정받은 병원으로 관절, 수지접합, 재활, 척추, 건강검진, 내과 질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 제공과 최신 의료기술 및 의료정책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관심을 기울이며 진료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